냐면 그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그렇게만 제가 생각을 하고 다 지나가는 거고 있었던 것이고 진짜 가치는 그리스도만 진짜 가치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님이 그 지나간 것을 다시 찾으신대요. 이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생각을 못했을 때는 주로 어땠냐면 가치 없는 거라고만 치부해버렸거든요. 지금 이 내가 하고 있는 고민이라든지 지금 내 상태와 내 수준이 가치 없는 것이라고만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다시 찾으신대요. 그 이걸 두고 아, 지금 내가 깨닫는 이 생각도 지금 내가 이 처한 상황도 지금 내 수준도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이 다시, 다시 찾으신다면 의미가 있는 거구나 라는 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지난 그 날들에 말하자면 그 큰 사건들이 다시 벌어진다면 여러분 어, 우리는 견딜 수 없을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왜 이런 일이 또 일어났지? 우리 교회적으로 볼 때는 우리 교회 그 어, 수련회 사건 여러분 아시잖아요. 수련회 태안 앞바다의 그 브렌덴 태풍. 저는 지금도 이 그 태풍의 이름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한 번 잠깐 스쳐간 바람인데 그 이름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때 뉴스에 뭐라고 나냐면 갑자기 태안 앞바다에서 생긴 그 태풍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브렌덴 태풍이라고 했는데 제가 그때 그걸 듣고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 이, 이 태풍의 이름도. 근데 그런 일들이 또 일어난다? 그 상황이었는데 저는 너무 그때 기억이 너무 무섭고 그랬었어요. 진짜로. 아이들이 점점 떠내려가지요. 윤종석 안수사님은 막 뛰어댕기죠. 홍재근 장로님, 김종인 장로님은 살려보겠노라 몸에다가 밧줄 메고 <laughs> 물속에 들어갔는데 그 수영 잘하시는 홍재근 장로님도 바다 수영 잘하신다는데 못 들어가는 거예요. 너무 물살이 세니까. 그러니까 거기다가 막 애들은 점점 때려가는데 제가 다행히 망원경을 가지고 와서 망원경으로 저는 또 그거 보고를 했잖아요. 몇 명 있어? 누가 있어? 누가 지금 어디에 있고 <laughs> 물침대에 누가 앉아 있고 누가 떨고 있고 오오오오 저기 저기 지금 보트에서 누가 내려가서 뭐 해보려고 그래. 그래서 시시각각 제가 보고했잖아요. 근데 그때 저희 목사님 그냥 주저앉으셨어요. 주저앉으셨어요. 계속 한숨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서 하는 말에 어, 홍재근 장로님, 김재근 장로님이 뭔 죄라고 뭐 좀 해봐 <laughs> 뭐 좀 해봐 우리 목사님 뭐 좀 해. 왜 우리 목사님 맥주병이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시거든. 그러니까 그래 들어가면 안 돼. 밧줄도 안 되고 안 되는 거야. 그래 근데 윤종선 선생님이 뛰어가지고 갔는데 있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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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있을 수 없는 자리에 보트가 있는 거예요. 그 보트 타고 사람들이 가서 데리고 나와서 그 애들이 이 모래사장에 발 담그는 순간 여러분 보신 기억이 아직도 있으신데 갑자기 안개가 쫙 끼면서 바람이 확 휘몰아치면서 와, 난 그때 잊을 수 우리 친태 그 친 그 천막이 다 막 날아가니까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갑자기 이제 예배 드리자고 <laughs> 무서워서 갑자기 예배 드리자고 해서 다 천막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데 너무 바람이 센 거니까 이게 어떻게 뭔가 그러니까 이제 막 짐 싸 짐 싸 그러니까 먹고 가자 그래가지고 거기 또 밥 먹 싸간 거 조금 먹고 출발하자고 싸는데 우리 이혁 과장님이 이실직고 하셨어요. 그때 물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걸레밥 물 위에다가 상추를 다 씻어서 줬다네. 근데 그걸 다 먹었다네. <laughs> 그러고 나서 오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출발 딱 하고 얼마 되지 않았는데 화창하죠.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날씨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아이고, 난 그, 그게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근데 그런 일을 또 겪는다? <laughs> 그때 느꼈던 그 감정들과 그건요, 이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또 찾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일을 두고. 하나님의 일을 두고. 전에 어떤 사람이 생각했던 걸 나에게 생각하게 하시고 전에 어떤 사람에게 있었던 일을 나에게 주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일을 두고. 그러면 지금 내게 와 있는 모든 것들은 비교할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집중할 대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 그것만 맞다 라고 하는 게 믿음입니다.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새벽 때도 얘기했지만 우리 예빈이, 예린이, 예솔이 제가 잘 키워보겠노라 하면 돼, 사랑으로 해줬던 모든 것이 이 아이들을 자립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올무가 된 거예요. 기다려줘야 되고 기, 그걸 지켜봐줘야 되는 게 힘인데 그 힘이 없는 거예요. 그 기도의 힘이 없으니까 말해놓고 애들이 좀 느리게 한다고 내가 해버리고 애들이 못한다고 내가 해버리고 그러니까 애들 다 망치는 거죠. 기도의 힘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인 기도의 힘이 있는 사람은 기다릴 수 있어요. 그 기다리는 것도 막, 막 힘든 게 아니라 말씀을 확인하며 하나님의 여정을 확인하며 굉장히 평안한 가운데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오늘 이 십오 절 말씀이 다시 다시가 아니고 완전 새롭게 딱 부딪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지나간 것을 다시 찾으시니라. 왜? 하나님의 일을 두고. 그래서 우리 오늘 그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과 이십오 응답이라는 이 신앙 발판 일곱 번째인가 그래요. 주보를 보시면서 쓰셔도 되고 그냥 보셔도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어려움이 오면 힘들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전에 있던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두고 내게 지금 허락됐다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뭘 찾아야 되냐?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됩니다. 항상 항상 계획을 찾아야 돼요.
아, 링컨이 아주 그 의미 있는 말을 했던 것을 제가 책을 통해서 봤는데, 나에게 그, 그 이제 벌목하는 시간을 여섯 시간을 준다면 나는 네 시간은 벌목할 도끼를 찾을 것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도구를 붙잡느냐에 따라서 일의 진행과 일의 속도가 다르잖아요. 어떤 도구. 우리의, 우리가 집중하는 도구요, 우리가 집중하는 방법이요, 우리가 집중하는 키워드가 뭐야 됩니까? 이겁니다. 이게 우리의 하나님의 일을 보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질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대부분 이 질문을 가지고 기도를 못해요. 어제도 기도회 하는데 기도하는 목소리가 저, 저 외에는 잘 안 들리더라고. 그러니까 뭐, 뭐냐면 말씀 기억하고 말씀 듣고 하는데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문을 열어달라고 말씀을 가지고 깊이 들어가는 기도가 안 나오는 거지, 우리 청년들이. 제가는 그걸 느끼면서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이 복음이 어떻게 어떻게 하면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계속 질문을 던졌어요. 기도해야 할 때. 하나님, 이 복음을 교회에 어떻게 하면 회복시키고, 어떻게 하면 우리 후대에게 회복시키고, 어떻게 하면 주의 종들에게 회복시키고, 어떻게 하면 교역자에게 회복시키겠습니까? 그 질문을 계속 하, 통성기도로 한 거예요. 분위기가요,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으로서 답을 얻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요, 분위기를 바꾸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현실에서 살아갈 때도 문제 상황 오면 그 분위기 자체가 막 암울하잖아요. 위기 오고 갈등 느껴지면 암울하잖아요. 참담하잖아요. 막 그때 질문, 어떻게 하면 이걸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회복하고, 어떻게 하면 이걸 통하여 하나님 복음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기, 나의, 나에게 들리도록 기도하고 현장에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그걸 기도 계속 해보세요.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장래 일도 이, 원래 있었던 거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어, 내게 어, 이것을 허락하신 모든 건 하나님의 일이 있다라는 걸 두고 여러분들이 찾아 누리셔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근본이죠. 이 근본을 누릴 수 있는 게 영적 서밋입니다. 이게 대통령이고 왕에게 붙이는 호칭 아닙니까? 우리 구역장님들과 교역자들은 영적 서밋이고 영적인 대통령이고 왕이에요. 대통령답게 왕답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가지고 이 부분을 찾아 누리셔야 됩니다. 여기에 인격이 부족하다, 능력이 부족하다, 그거 다 사람 수준입니다. 사람 수준 해봐야 거기서 거기에요. 그걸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 인정하신 건 딱 하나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은 다 가능해요. 이 영적 서밋이 되는 게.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가능한 거죠. 렘넌트 일곱 명이 쉽게 받은 응답이고 영적 서밋이 되어야 전체를 다 보게 되면서 이십사를 누리게 되죠. 그래서 이 축복을 못 누리면요, 스스로 속여야 되고요. 어, 계속 속이면서 살아가야 되는 게 얼마나 비참합니까? 내가 가식적으로 계속 산다. 가증스럽게 계속 산다. 어, 전도는 영적 서밋이 돼서 뭘 주는 겁니까? 답을 주는 게 전도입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때문에 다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어, 정확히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이건 불신자 마귀 자녀들 아닙니까? 오늘 심판이 있다고 했어요. 반드시 심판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사망에서 심판으로 옮긴 영생을 가진 자죠. 그런데 불신자도 영생을 해요. 어, 반드시 어, 이 마귀의 자녀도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도 심판을 받게 되는데, 마귀의 자녀는 어디 갑니까? 지옥. 우리는 약속된 천국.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게 현재의 배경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현재의 배경이라니까요. 어, 그리고 이게 우리의 소속이죠. 이게 우리에게 뭐가 되어 있는 겁니까? 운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신자랑 우리가 어떻게 다른지를 알고 우리가 정확히 어, 정확한 것을 누리고 정확한 것을 전달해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죽는다라고 했을 때 죽는 게 아니라 영원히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 영원히 사냐, 지옥에서 영원히 사냐. 그 이 배경을 알고 누린 부모 밑에 있는 자녀들은 굉장히 많은 것을 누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어, 집중해 줘야 될 게 뭐냐면, 우리의 인생은 영원한 거기 때문에 영원한 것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지 잠시 있는 것에 우리가 막 생명 걸면 안 되겠죠. 사라질 것에 생명 걸지 말, 걸면 안 된다는 거죠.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예수님이 직접 예를 들으셨잖아요. 거지 나사로와 부자. 부자는 살면서 매일같이 잔치했지만 결국 영원한 어, 그 불에 떨어졌죠. 어, 그러나 삶이 잘 안 됐지만 예수를 믿었던 나사로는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서 누릴 안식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자들이라는 것.
그래서 어, 예수님도 얘기하셨잖아요. 근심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가서 처소를 예비하겠다. 그리고 어, 그 처소를 예비하고 때 되면 다 너희들에게 올 거다. 그리고 어, 이 아버지께로 오는 길은 나 외에는 없다. 내가 너희를 혼자 두지 않고 성령을 줄 거다. 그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할 거다. 예수님도 말씀하신 거죠. 계시록 어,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부활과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영원한 어, 축복을 위하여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배경 속에 오는 문제들을 막는 역할로 하나님이 파수꾼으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교역자랑 우리 모든 구역장님들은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막는 역할. 이, 이, 이 여기에 빠져있는 사람들, 여기에 오는 재앙을 막는 역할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그래서 어, 정말 이거 재앙 온다니까요. 아, 이, 이, 이 부분은 끝이 나지 않아요. 아무리 훌륭해도 옵니다. 아무리 훌륭해도 피할 수도 없어요. 아무리 훌륭해도 이 신분과 이 배경과 심판은요, 절대 피할 수 없고요. 어, 이 그 사람들은 끝을 낼 수도 없죠. 우리가 이걸 정확하게 전달해 줘야 돼요. 개인에게 오는 재앙, 나라에 오는 재앙, 시대에 오는 재앙, 후대에 오는 재앙을 막는 역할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막습니까? 천국 배경을 사실화시키면 됩니다. 여기에 많은 증인들이 있잖아요. 모세도 있고 또 다윗도 있고 오바댜, 다니엘, 바울, 이 인물만 연구해도 진짜 어떻게 막을지 아는데 이 인물들의 공통점이 뭐냐? 천국 배경을 사실화했어요. 보이지 않는 보좌의 축복을 이 현실 속에서 실제로 누리는 겁니다. 그 비밀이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전도와 우리가 하는 모든 부분에 어, 있죠. 그래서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누리는 묵상 타임을 가지셔야 됩니다. 녹취록을 읽거나 강단 말씀을 또 보거나 질문하면서 성경을 확인하거나 나름대로 묵상 타임이 있으셔야 돼요. 이거 안 하면서 다른 거 해보세요. 반드시 여러분 영적 상태는 무너집니다. 이거 안 할수록 안 할, 안 하는 만큼 여러분 목사도요, 말씀 묵상 안 하잖아요. 완전 불신자보다 못합니다.
그냥 예수님께서 화내시는 거예요. 이 타임이 없는 사람들은 세 가지 뜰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장사한 사람들에게 화를 냈던 것처럼 여러분에게 화를 내실 수 있습니다. 그 화가 다른 걸로 막 여러분 깨우려고 오면 참 은혜죠. 근데 그게 하나님의 심판이면 진짜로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사십 일을 하나님 앞에서 작정해야죠. 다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내 안에 보좌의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집중 강의하신 거잖아요. 삼구삼 오늘도 일 부 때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여러분 땅끝까지 나의 땅끝 찾아내시고 가셔야 됩니다. 이 나의 땅끝이 무엇인지를 알고 여기에 복음으로 이십사 하는 증인이 되셔야 돼요. 그러면 문제 와도 괜찮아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당하지 아니하고, 쌓이지 아니하고, 거꾸로 뜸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여러분들이 그런 존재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이 축복을 전달하는 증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미 지나간 것들을 하나님이 다시 찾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알게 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되풀이되고 다른 내게 없었으면 하는 일들이 올 때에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하며 영적 서밋의 상태를 가지고 완전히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이십오의 응답이 우리 모든 교역자 구역장들에게 회복되게 하셔서 우리 교회 각 지역과 모든 구역원 성도들에게 정확한 하나님의 일을 심부름할 수 있는 통로가 되도록, 정말로 심부름꾼 되도록, 청지기가 되도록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